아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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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헐, 피곤해. 어, 가 헐, 가 헐, 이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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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야야야 이게 무슨 일이냐 아... 와... 다 죽이치고 봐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 일곱, 여덟, 아홉 어... 미안하다?

으하하하하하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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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.. He tickles! Car on the right. The big <gasps> on the right. 가자. 나안죽줄 거야. 새끼야, 똑들어 가라. e l 진 恭喜！ 뭐냐.